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었던 슬로브핫의 딸들이라고 잡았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땅을 분배받고 있는데요. 이 땅을 분배받는 과정에 있어서 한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일에 있어 모든 주체는 남자라는 거였습니다. 이 고대 근동 사람들의 문화는 철저히 남성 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여자들은 아버지나 남편으로부터 어떠한 재산도 상속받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요즘 시대와는 너무 다르지만, 여자들은 하나의 재산으로 여겨져서 아이를 낳고 일하는 데만 필요한 존재로 인정되던 것이 당시의 현실이었습니다. 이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이 요셉의 오 대 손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들이 없었고요. 딸만 다섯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당시에 뭐 상식이나 뭐 통념을 보자면 그들에게 분배받을 땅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러한 당시의 통념을 넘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실 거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버지에게 아들이 없지만 아버지의 몫의 땅을 자기들에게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합니다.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당시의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여자들에게 땅이 분배될 수 없는 일을 분명히 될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여호수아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아 땅을 분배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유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상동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의 새 지평이 열릴 수 있는 길도 저는 바로 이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을 갖는 겁니다. 세상적인 가치와 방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전에도 우리는 이걸 못했고 또 무너졌으니까 이번에도 못할 것이고 무너질 것이다 라는 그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도리어 우리가 이전에는 우리의 생각대로 하려다가 못하고 무너졌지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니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또 다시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분명 이전에 우리가 부딪혔던 많은 문제들을 또 오늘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와 염려 앞에서 이전처럼 우리의 생각대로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무너질 겁니다. 그 모든 상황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질 믿음의 땅들을 기업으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